와, 시작부터 장난 아니야.
어제 준비했는데
사람들 다 최면당했어.
And now for my next number, I'd like to return to the classics.
Yeah. When I say dynamic, you say duo. Dynamic, dynamic duo. When I say dynamic, you say duo.
Dynamic, dynamic.
난 갈래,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길 나 끝까지 갈래. We back, we the 용기와 기백.
You ready?
Hell yeah.
소리 질러 say.
팀워크 완벽하다.
Yeah.
Yeah.
최고야, 최고.
우린 빛 훨씬 더 커.
빛 훨씬 더 커.
네 눈에 다 티나. 날 뛰어넘고 싶은 man. 장대를 들고 뛰어도 결국 부러지고 fail. 없음 랩 안 되는 애들 사이에서 난 내 자리 지켰기에 아우라가 다르고 훨씬 더 커. 훨씬 더 집장과 함께하는 지식 거의 낫지. 우린 추구해 fresh함 이상의 가치. 불경기 공급광이 목에 가시 같긴 해도 잔뼈가 굵어 넌 날 삼킬 수 없지. 나 유일의 유일의 I one of a kind. 생존적인 유기체나 계속 변하니까 나 유일의 유일의 내가 뛰어넘어야 할 사람 너 아니야 아니야 나의 나 yeah.
보여 네 눈에 두려워.
Hey.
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못 속에 날 향한 부러워. 세상 타버려
출근.
지금 내 기분은 알게 해줄게 네 분수.
불금.
나 랩을 쏟아내는 분수. 벌써 18년째 랩을 쉬지도 않고 그 세상의 본초. 우리는 개구리를 잡는 깡무시들. 개구리 구리 주둥이를 다들 잡으시듯. 어디서 지적이야 가르치듯. 우리는 타임머신 추억 속에 파묻히는 주변을 들지 안지로니 파묻히면 너 계속 피해 다니겠지 너 맞춤은.
Yeah.
계속 피해 피해 그게 너의 피해. 이제 기회 형장이 있음처럼 깔끔해 내 마무리는. Yeah.
빛 훨씬 더 커. 다같이 우린 빛 훨씬 더 커 say. 우린 빛 훨씬 더 커. Yeah, you 소리 질러. 느낌 so good. Yeah.
준비 너무 많이 왔어요.
Rhythm is life, life is a rhythm. Rhythm 있는 게는 나 움직이는 기름. 나의 상산의 긍정 리듬을 가진 파워가 이런 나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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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. 시작해서 너누면서 갈고 닦고 다듬어낸 치명적인 비음. Let's dance like a
future liar.
놀게 놔둬 너무해 지금.
역시 다이나믹 듀오는 다이나믹 듀오고 환상의 콤비예요.
되게 오랜 경험으로 인한 강력해진 어떤 노하우랄까?
짬에서 나오는 젊은 꼬맹이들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연륜?
놀게 놔둬 너무해 지금 배들 없으면 나와. 오늘은 될 대로 되라고 되라고 해. 오늘은 될 대로 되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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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느낌 so good. Yeah. Yeah, yeah, alright, alright, alright. Yeah, yeah, alright, alright. Woo! I just can't live without you. Yeah.
Yo, yo, yo.
Hands up. Yeah. Woo! Yeah. Double T, we back in the mic. We gonna have a party rock all night. Wanna go higher, 같이 가요.
되게 긍정적인 느낌의 긴장감이었어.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. 진짜 오늘은 더 잘하고 싶고 이런 욕심도 막 생기고.
뭐 다행히 진짜로 관객들이 되게 재밌게 호응해줘서 되게 즐겁게 한 것 같아요.
칼갈이 찢어 발가서 내 뜻대로 제조합하며 세계 칼을 갈았지.
2005년 늦은 가을 폭탄 두 개를 떨어뜨리며 1년 반 공백을 깨. 그 달에 음반 판매 1위 서울 시티 전체를 흔들어서 포머 징크스를 깨. 그 사람들의 질투가 거세게 압박 수비를 해도 내 무릎과 땅은 절대로 입 맞추지 않고 승리를 위한 문전수에도 맞추 제발 챙겨 우리는 두 데스퍼라도 사막에 떨어뜨려 나도 지켜봐라. 거센 바람도 가를 테니까
그 어떤 커다란 언덕도 넘을 테니까
가벼워진 주머니 위로하며 꼭대기로 간다. 비로소 완벽한 둘 최작의 코니까.
아, 멋있어. 이 메들리는 너무 강력해.
아, 개코 형 흡족했어 지금.
찢었다.
이거는 됐다. 우리는 됐다.